아, 한국놈인가? 아닌데. 짱깨인가?
선예.
짱, 짱깨인가?
여왕.
짱깨 같기도 하고. 아이디가 이상하다. 저렇게 와이와이를 붙일 리가 없다. 저 반대편은 한국 사람인 것 같아.
Protect the bombs.
시도방인가요? 어떡하나. 아, trapdoor를 막아야죠. 내가 어디 막으려죠? Trapdoor 막으러 갑시다. Trapdoor 막으러 왔다. 밴디사 내가 막으러 왔다.
드론 두 개 컷.
Down to ten seconds.
이야, 이야.
김복 구름다리 복도 내가 고독 두 개 박아놨거든.
Five seconds left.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 four.
저쪽 소린가? 저, 저쪽, 이쪽, 이쪽, 이쪽 ping, 이, 이쪽 spawn. 내, 내 노란 ping 쪽 spawn. 못 잡았다. 몇 대 때린 것 같은데.
음, 다 너무 안에 있네.
나만 바깥에 있나? 다 안에 있나?
나도 나왔다.
내 있는 층에 레펠 둘, 둘 이상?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내 정면? 삼 층에 한 명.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아씨발, 걸렸다.
에이? 슬랫 찍어.
여기, 여기. 여기 있네. 내가 보고 있을게. 드론?
응. 이런 쌍놈 새끼가. 디퓨저.
말보다는 행동이지.
어. 아!
집에 다운 어디야?
아, 옆에 창 뚫려있네. 바깥에 퓨즈 있다. 창 밖에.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디퓨저 안에 떨궜거든.
아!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You're about to get scanned. Starting the timer.
아이언이네. 어, 고독 있다. 나오기만 해봐라, 새끼.
이건 어딨지? 방 안에 짱 박혀있네?
고독 밟았고.
어.
반대편으로 나와라.
이거.
반대편도 고독 있다.
이거 이길 수 있어. 그래, 거기 봐.
Enemy is about to scan the area.
얘가 가만있어. 움직이면 안 돼.
고독 또 밟았고.
이거 갑자기 나가. 지금 나가지 봐봐. 아, 같은 놈. 아이고, 개처 졌다, 이씨. 느, 느낌이 졌다, 이거. 어.
고독 또 밟았고.
Op four eliminated.
아니, 개피였네?
Mission successful.
내가 개피 쳐놨네?
고독 세 개 다, 세 개 밟았으니까.
아니, 나한테 그거 들어오던데?
내가 디퓨저 앞에다가 고독을 던져놨지. 바보 같은 녀석.
내가 맨 처음에 때린 놈인가? 아, 또, 또 들어갔다. 정말 어떻게 사 킬 했지?
까비다오. 아, 여기 참 퓨즈 생각보다 별로 꽂을 데 없을 건데, 여기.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그러고 보니까. 생각이 짧았다, 씨. 일단 좀 전에 우리 자리는 없고.
삼 층 같은데?
세상. 아!
Your drone has found a bomb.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아,
Five seconds.
여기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The defuser is now secured.
그 뒤쪽, 뒤쪽에 붙어 박아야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이거, 이거, 그니까, 이, 이 라인 가서 박던 거. 뭐야, 누구, 누가 자꾸 쏘는데 무섭게. 나 왜 발각됐지요?
Reloading.
내가 디퓨저네.
밴딧이 다 받았네요.
큰일났네.
Deploying ballistic.
아니, 총소리 누군데, 이거 무섭게.
그래서 내 디퓨저 줄 테니까 받을래?
어디 있어?
나 위에 있다.
거기, 밴딧 있다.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저거 있다.
아, 여기 너무 위험한데. 내가 들어가 볼게. 왼쪽 방에는 없고, 오른쪽 복도에도, 복도에, 복도에 하나, 복도에, 복도에 있디. 스모크 같은데? 에스엠지 들고 있디.
복도에 있었다 이거지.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아! 계단 나 디퓨저 떨궜디. 불비는 뭐하는데?
아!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불비.
수락산은 누군데 도대체. 아, 잠깐만 쪼고 있었네 저기서. 와, 씨. 저래도 쪼고 있네. 저런 자리는 뭐 처음 봐서 내가 알 수가 없다.
예, 예, 예.
Protect the bombs. Ten seconds left. Five seconds and counting. Op four has yet to locate a bomb.
트위치 드론 컷.
이제 아까 우리 들어가던 대로, 들어가던 데 보고 있노?
Op fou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아! 아, 서마이트 레펠 타고 벽에 붙어있다.
어디 욕 말하는 건데?
우리 그 제어실 옆에 붙어있다. 계단에서 트위치 드론 굴러가고 있고. 어, 그쪽 복도 끝에 하나 있디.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드론 난리 났네, 여기. A 설대 쪽에 드론 지금 세 대 있다. 그 밑에 없다. 나이스. 와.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아이씨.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나 살려줘, 룩. 내가 미끼가 돼줄게. 나 주- 주사기 쏴줘, 와서. 주사기 쏴줘. <laughs> 주사 쏴줘! 아이씨! 너 죽인 거가, 룩이. 와.
어, 룩이 죽였다.
룩이.
난, 나 이제 죽인다, 쟤.
Op four, last stop standing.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와, 뭐지, 쟤?
육, 꼴찌인데?
뭐한 놈이지, 왜 죽였지?
누구 이번에 죽는 건가?
아, 다음 판에 지껏 죽였건데. 아니, 닭은 왜 나 안 살려주는데? 주사기로 때리면 사는데.
와리가리 치고 있긴 하던데, 모르겠다.
주사기 끝까지 날아가는데, 이거. 음, 뭐지? 키마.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Be
삼 층인 것 같은데?
슈도바 아닌가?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삼 층 아니?
아니네?
반대편.
반대편이네.
엘라 있고.
음.
Ten seconds.
트위치는 드론 움직이지 않고 있네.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이 캐릭터를 드론 쓸 마음이 없는갑다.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이 새끼 어딨어? 아까 그 새끼 어디 갔지? 미친놈이 존나 태어난, 태어나기 이상한 짓 하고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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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 거지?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아, 내 정문, 창문.
저기였네. 아씨. 존나 뚜까 많은데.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잠깐 죽여간다.
넌 뒤졌다, 이 자식.
어, 어, <laughs> 임마, 떠지겠다. <laughs> 그렇죠. 구름다리 정면. 어. 트위치 아직 밖에 있거든. 이제 들어가려고 진입, 큰 창, 아, 진짜 심각하다, 새끼.
엘라 있다.
와. 트위치 지하로 간디. 트위치 지하로, 지하 계단, 지하 계단, 슬 들어가줘라. 지하 계단.
아, 이런, 씨, 아!
Down to one friendly.
아, 왜 이렇게 빠른데, 왜 저격 들고 왔나, 또.
시간 있다, 그래. 천천히 해라. 너 잘하는 애니까 열심히 하겠지, 뭐. 응.
음, 구름다리 들어있나?
레이저 포인트 보이는 거 봐서 이게 계속 있는데.
와, 이거 왜 이렇게 끊기지? 나만 끊겨? 막 끊기는데?
음, 나도, 나도 끄는데, 임마. 총알 임마, 이거 왜, 이거 들고 왔어?
이거 저격, 저격 들고 왔잖아.
뭔가 데미지는 좋은데.
트위치는 이거 쓰면 안 되지. 아, 뭐하는데. 진짜.
뭐지? 나 여기 있다! 이건가.
아, 시간 없다. <laughs> 뭐하는데. 에휴.
fifteen seconds left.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시간 없다. 그럼 뭐 할 건데? 빨리 설해라.
ten seconds remaining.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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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아이, 뭐하는데. 설 안 하고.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아, 씨.
다 죽이고 싶었는 것 같지. 이제, 전만 죽은 건가?
설하면, 설하면 멈추는 걸 몰랐는 거면. 일부러 죽은 것 같진 않아.
전마 꼴찌 죽일 거가.
아까, 아까도 죽였, 아니? 아까도 쟤 죽이던데. 자칼 죽여보던데. <laughs> 자칼이 죽일 수도 있다.
뭐하지, 아씨. 불비 뺏어볼 거야. 맨날 불비하고, 진짜. 어, 뭐 자칼하는데. 자칼 필요 없는 맵에.
뭘 해주지, 여기서 뭘 해야 되지.
아씨.
불비의 숨은 뜻은 그거 아이가. 자칼은 있으나 없으나 필요가 없다. 넌 죽어라 이거 아이가.
죽이던데. 삥 맞고, 아, 삥, 연막이었나? 뭐 맞고 막, 막 쏘던데. 죽이던데. <laughs> 자기 편.
We need to locate a bomb.
과연 이번에는
아마 자칼을 죽일 수도 있다. 열받아. 아까 거기 같은데? 아까, 아까 거기, 거기 아니면, 거기 맞네.
Drone has found a bomb.
잠깐만.
고마워. 찾을 수 있게 해줘서. 뚫어줬네. 고마워.
발키리 카판?
아,
Insertion in ten seconds.
호, 도망가. 아, 이래씨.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자칼이 안 죽이네.
그, 그 새끼 똑같은 데서 지랄할 수도 있다. 그 앞에 창문에서.
어, 나 그래서 쪼고 있다.
저는 아예 안 깨갔네.
아, 왜 깨주는데, 이거 이거나. 뭐 있나? 왜 자꾸 막 쏘는데, 무섭게. 여기! 구름다리! 아, 못 잡았다. 막 개필 건데? 개 존나 많이 맞았는데? 거의, 거의 나한테 두 대 맞았는데, 저격으로. 기질 같더라, 보니까. 아까 트위치 마지막에 죽었는데, 그쪽에 카칸? 카카컷. 카칸 컷. 뭐야. 발켓 컷. 이 개놈 새끼, 씨. 아까 날 죽여? 어, 켜줄게. 켰디. 켰디.
이마 컷. 이마, 죽은, 이거, 디오씨 컷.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해킹할게.
와!
해킹하고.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방 안에, 방 안에 룩 개피.
해킹. 해킹, 해킹.
룩 하나 난 거 개피. 크게 개피 저거.
어?
안 돼.
Down to one friendly.
하필 남은 게 전마란 말인가.
쌌는데.
진짜 개피인데.
Op four eliminated.
아, 저 미친, 씨. 다 죽여놓고.
산다. 신났다.
열등이네? 한 거 없는데.